자, 갈게요.
오, 사, 삼, 이, 일.
파수기 형성. 하늘의 칭령. 억제장.
한
폭탄 나가시고 안 겹치게. 오케이.
레이저.
경로에서 빠지세요.
피해요. 레이저 맞지 마.
폭탄 한 번 더.
오케이. 폭탄 한 번 더. 바로 옵니다. 바질토 발, 바질토 안 깔아도 돼요. 두 번째 이거는.
자, 일 조 준비.
가르기 켜세요.
탈퇴.
자,
말살.
도치.
말살. 가르기. 탈퇴. 끝. 가르기.
폭탄 한 번 더. 이건 알아서 빠르게 이동. 자, 폭탄 이동.
제거 규약.
광역 데미지.
제거 규약.
광역 데미지.
하늘의 칭령.
자, 개인 본인 피 봐요. 오케이, 됐어.
제거 규약.
광역 데미지.
자, 넣으시고 넣어요, 넣어요.
오케이,
오케이.
광휘의 마력.
오케이. 자, 본진 피해줘요.
이동 준비.
충만한 연결.
본진 피해줘요.
자, 레이저 준비.
분해.
경로에서 빠지세요.
피해요, 피해. 피해. 맞지 마 이거.
자, 도발했어요.
오케이. 커닝님 거 세포.
분해. 마력. 체력 부족.
탱 머리 확인.
자, 들어가시고 폭탄.
파수기 형성.
이때 이바주도 써주면 돼요.
자, 이 조 준비.
가르기.
생존기 켜세요.
가르기 이 조 들어오시고
탈퇴. 말살. 체력 부족.
한 대 더
말살. 가르기.
됐고.
하늘의 칭령.
탈,
탈퇴. 가르기.
자, 폭탄 옵니다. 대상자 확인. 가는 길에 파수기
분해.
경로에서
있으니까 조심.
레이저 바로.
빠지세요.
레이저 피하고. 아무도 안 맞았고 바로 나오세요. 자리 잡고 heal up 받고. 자, 폭탄 한 번 더. 자, 폭탄 더 들어가시고. 자, 공대 heal up 지금 해줘요.
룬 전환.
됐어요.
제거 규약.
광역 데미지.
딜하시고 일 번.
오숙 빨라요, 지금 조금.
자, 오숙 조금
제거 규약.
광역 데미지.
빠르게 감. 하지만 천천히 있지.
제거 규약.
광역 데미지.
자, 넣으시고. 자, 폭탄 대상자 확인.
광휘의 마력.
자, 이동해요.
충만한 연결.
본진 피하시고 본진 피해. 본진이 피해. 오케이. 레이저 확인. 레이저 확인.
분해.
경로에서 빠지세요.
레이저 피해요.
도발했어요.
레이저 피해. 자, 일 인 세포 지금 올려주고
광휘의 마력.
도망치세요.
오케이 나오고. 탱커 힐 잘 봐주세요.
자, 탱 머리 방향 확인.
오케이. 폭탄 들어가시고.
파수기 형성.
다음 거에 그 이끈님 바직도 깔아줘요.
삼 조 준비.
가르기.
생존기 켜세요.
삼 조 들어가세요.
탈퇴. 말살.
들어갔고,
말살.
오케이, 한 번 더.
빠지고,
가르기.
됐어요. 나오시고.
탈퇴. 가르기.
자, 죽탱일.
자, 폭탄 확인 지금. 오케이, 바지도 나이스.
하늘의 칭령.
레이저 같이 옵니다.
분해.
레이저 방향 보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피해요. 됐고, 나오시고 자리 잡고 공대 heal up하고.
수호.
자, 헬렌님 시간님 준비. 헬렌님 조금 남았는데 이따가 한번 보시고. 자, 자, 이동, 이동, 이동. 오케이. 딱 올 거예요.
광역 데미지.
제거 구약.
오숙 올려주시고.
희축.
다음
제거 구약.
광역 데미지.
됐고, 정고토. 그것도 올려요.
광역 데미지.
제거 구약.
아프다, 아파. 자, 넣으시고.
광휘의 마력.
폭탄 확인.
하늘의 칭령.
자, 빈자리 들어, 빈자리, 공대 빈자리.
영웅이 죽었습니다.
탱커님 부활.
경로에서 빠지세요.
레이저 피해요. 레이저 피해. 레이저 피하고. 이거 나갈 때 탱커 부활, 탱커 부활.
광휘의 마력.
오케이.
탈퇴.
허닉님 머리 조심. 오케이.
자, 딜하시고.
자, 사 조
파수기 형성.
아무데나 나가면 돼, 이거 나오면은.
준비하세요. 사 조 준비, 사 조 준비.
이 전에 끝날 것 같아요. 자, 사 번. 사무적조.
탈퇴.
신기님이랑 저랑 신기님들이랑.
가르기.
사 조 이제 오세요.
탈퇴. 말살.
들어오세요.
체력 부족. 말살.
자, 한 방 더.
가르기.
됐어요.
탈퇴. 가르기.
오, 위험했다.
이거 재성화 올려요. 미리 올려요. 재성화.
하늘의 칭령.
경로에서 빠지세요.
레이저 피하시고.
네, 이게 금방 잡을 것 같아서 재성화 올릴게요. 안 보, 안 보고 잡겠는데? 이러면은 재성화 더 빨리 올리겠다.
수고하셨습니다.